안녕 플로버. 오느라고 고생했어. 많이 더웠지? <laughs> 반가워요. 오, 필수 패션 아이템. 어, 여름의 필수 패션 아이템은, 여름은 노출이 되게 많잖아. 반팔도 많이 입고.
아, 진짜.
그리고 최근에 티엠아이는 내가 옥에 빠져가지고 액세서리를 샀는데 여름에 하기에 너무 좋더라고.
오?
너무 시원하기도 하고 뭔가 엄청 고급스럽고 되게 예쁜 것 같아. 추천. 방문을 열었는데 새롬이의 눈앞에 펼쳐진 어마무시한 광경. 다음 중 더욱 싫은 사람을 선택한다면 누구야?
와, 일 번.
나 안 저래.
아, 이 번도 싫어.
아, 다 싫어. 다 싫어.
나 안 저래.
어, 둘 다 싫은데?
나 안 저래. 나 절대 외출복으로 안 누워.
나 진짜 싫어해.
싫은 사, 싫은
둘 다 싫어.
싫은 상황, 상황.
너무 너무 둘 다 싫은데 일단 침대 위에서 과자 부스러기 흘리면 먹는 규리가 아니라 지연이가 됐어야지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나는 굳이 굳이 고르자면 더욱 싫은 거는 과자 부스러기? 왜냐면 벌레가 꼬일 것 같아서, 그리고 잘 안 보일 것 같아, 흘리면.
밖에서 과자 먹은 상태로 외출복 그 막 과자 부스러기 다 묻힌 상태로 막 누웠어.
근데, 어. 어. 근데 그 과자가 막 그, 그거야. 왜, 왜 땡땡.
아, 막 코코넛 띵띵 막 이런 거.
언니 앞에 봐야 돼, 근데.
아, 미안해. 둘 다 싫어요. 하지만 과자 부스러기 선택하지. 요즘 캡틴의 말을 가장 잘 듣는 멤버와 안 듣는 멤버. 내가 이거, 이거 질문을 은근 많이 받는데 항상 제일 어려워, 이 질문이. 근데 잘 안 듣는 멤버는 내가 이미 정하고 왔어.
나잖아.
박지원이라고. <laughs>
<laughs> 이유도 말해줘요. 내가 오늘 그대로 말했던 거.
이유는 내가 항상 이런 질문 받으면 너무 어렵다 이렇게 했는데 지원이가 아 그냥 막 골라 이래서 어 그럼 너 골라도 돼? 나 골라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지원이입니다.
아, 진짜 그래서 나야?
말을 잘 듣는 멤버는 채영이?
나잖아.
왜냐면 내가 먹고 싶은 타이밍에 잘 맞춰서 음식을 잘
야, 야, 이거 뭐야?
같이, 같이 먹어주는 가장 착한 멤버.
음식을 음식을 잘 갖다 주.
이것도 티엠아이인데 오늘 이제 샵이 채영이랑 나랑 일찍 끝나서 떡볶이를 막 먹고 있었어. 근데 매니저님이 내려오라고 한 거야. <laughs> 근데 채영이랑 나랑 근데 채영이랑 나랑 떡볶이에 국물을 다 버리고 떡볶이를 <laughs> 들고 차에 타서 오는 내내 오는 내내 맛있게 먹었어.
일사천리로 맞아. 일사천리로 맞아. 아주 손발이 그렇게 짝짝 잘 맞더라고.
너무 찰떡이야, 채영이랑. 칭찬합니다. 너무 찰떡이야, 채영이랑.
오, 애교 강자 누가?
너무 숨겨져서 몰랐네.
애교 애교 강자 아니야?
아직 아직 안 나온 거지. 너무 숨겨져 있어가지고.
좀 나와봐. 좀 나와봐.
맞아, 너무 숨겨져서 내가 애교 강자인지 몰랐.
진짜 강자.
도전.
뽀라트라고 언니.
언니 똑같은 것 좀 하지 말고.
뽀라트.
이거 새끼손가락 뭐?
아, 엣지 엣지.
약간 우리 아빠 같은데? 손가락 뭐? 약간 우리 아빠 같은데? 이거는 찐빵 아니에요?
언니 똑같은 거 하지 말고.
이거 잘 갖고 자기 전에 이렇게 침대에 두고 내 꿈꿔.